안녕하세요. 우리 횬쌤니혼고반 여러분들. 오늘은 일본의 R1 음료 광고를 보면서 일본어 문형과 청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僕らのこのかけがえのない。朝起きておはようって言って、握手してハグして喧嘩して、でも笑って、ご飯食べておやすみっていう特別でも何でもない日常ってやつをずっと続けられるっていう特別のために R1 がアクションします。てかお前も何とか言えよ。体調管理の一番そばで強さ引き出す R1。
人気者じゃん。
이번에는 자막 버전입니다.
僕らのこのかけがえのない。朝起きておはようって言って、握手してハグして喧嘩して、でも笑って、ご飯食べておやすみっていう特別でも何でもない日常ってやつをずっと続けられるっていう特別のために R1 がアクションします。てかお前も何とか言えよ。体調管理の一番そばで強さ引き出す R1。
人気者じゃん。
현쌤의 설명과 함께 볼까요?
僕らのこのかけがえのない。
僕ら, 나를 뜻하는 僕에 복수 접미사 ら를 붙여서 우리들이라는 뜻입니다. かけがえのない, 둘도 없는, 다시 없는, 매우 소중한 이란 뜻입니다.
僕らのこのかけがえのない。朝起きておはようって言って、
朝, 아침. 起きて, 일어나다 起きる에 연결형 て를 붙여서 起きて, 일어나서 일어나고. おはよう, 아침 인사. 言って, 뭐뭐라고 하는 というの와의 회화체입니다. 言って, 말하다 言う의 연결형으로 言って, 말하고 말해서란 뜻입니다.
朝起きておはようって言って、握手してハグして喧嘩して、
握手, 악수. ハグ, hug, 포옹. 喧嘩, 싸움.
握手してハグして喧嘩して、でも笑って、
笑って, 웃다, 笑う의 연결형으로 笑って, 웃고 웃어서란 의미입니다.
でも笑って、ご飯食べておやすみっていう
おやすみ, 잘 때의 인사말로 잘자라는 의미입니다. 공손하게는 안녕히 주무세요, おやすみなさい 라고 하시면 됩니다.
ご飯食べておやすみっていう特別でも何でもない日常ってやつを
特別, 특별. てもてもない, 뭐뭐도 뭐뭐도 아니다.
日常, 일상. やつ, 사람 사물을 막되게 부르는 말로 놈, 녀석, 자식 이런 뜻입니다.
特別でも何でもない日常ってやつをずっと続けられるっていう。
続けられる, 계속하다 続ける의 가능형으로 르를 떼고 られる를 붙여서 続けられる, 계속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ずっと続けられるっていう特別のために。
ために, 무엇을 위해서.
特別のために。 R1 がアクションします。てかお前も何とか言えよ。体調管理の一番そばで。
体調, 몸 상태, 컨디션. 管理, 관리. 一番, 가장, 제일. そば, 곁.
体調管理の一番そばで強さ引き出す R1。
強さ, 강함, 강인함. 引き出す, 꺼내다, 이끌어내다.
強さ引き出す R1。人気者じゃん。
人気者, 인기인.
人気者じゃん。
단어 정리입니다. かけがえのない, 둘도 없는 매우 소중한. 握手, 악수. 喧嘩, 싸움. 笑う, 웃다. 特別, 특별. 続ける, 계속하다. 体調, 몸 상태, 컨디션. 引き出す, 꺼내다, 이끌어내다. 우리 반분들 매일매일 건강관리 잘하세요. 体調管理でかけがえのない日常を大切にしてください. 일본어가 전부 다 들리는 그날까지 간발해!